오늘은 이제 51편, 우리 시편 51편 찬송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하나님이여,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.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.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는 이 시편 51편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 인자하심 따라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나의 죄도 말해 주소서. 우리 죄악을 씻으소서. 이 죄인 주께 범죄하여 주 앞에 악행하였나니 정하고 의로운 주 말씀 밝히 보게 해 주옵소서. 죄 중에 태어난 인생을 정결케 하사 씻기소서. 무실초로 정케 하소서. 은보다 희게 하옵소서. 중심에 진실함 원하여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, 참 기쁨 회복케 하소서. 모든 죄 사하여 주소서. 하나님 내게 정한 마음 정직한 영 새롭게 하사 주의 성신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마옵소서.